자, 다음 문제는 이와 같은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f 알파는 베타고 f 베타는 알파를 만족시키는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 차식 에프엑스에 대해서 요놈의 두 근의 곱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음, 사실 이건 이런 그 비슷한 유형의 문제들은 많죠. 우리가 어, 수업 때도 여러 번 얘기했고 그 동영상으로도 내가 많이 찍어놨었는데 어, 간단하게만 정리를 해드리면 우리가 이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사 이퀄 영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어요. 만약에 어떤 g가 있어서 g에 알파를 넣어도 영이고 g에 베타를 넣어도 영이라면 이러한 지엑스는 어떻게 됩니까? 알파 베타를 근으로 가지고 있다라는 말이 되니까 x제곱 마이너스 요식이 그대로 오죠. 물론 이차항의 계수가 일이라고 했을 때. 근데 이게 조금 더 변형이 되어져서 예를 들어 g알파는 알파고 g의 베타는 베타라는 식이 있다 합시다. 여기 알파, 알파, 베타, 베타 똑같죠? 일단 이런 식은 한쪽으로 넘기게 되면은 g알파 마이너스 알파는 영이 되겠고 마찬가지로 g의 베타 빼기 베타도 영이 되겠죠. 따라서 요 경우는 gx 마이너스 x equal 영 요런 이 차 방정식이 있을 때 여기에다가 알파하고 베타를 넣은 모양이 요거니까 요 놈의 근이 알파 베타라는 소리예요. 따라서 이 식은 이차항의 계수가 일이라고 했을 때 근이 알파 베타인 건 요거이기 때문에 이 전체가 요렇게 됩니다. 따라서 지엑스는 이항을 하게 되면 x제곱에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먼저 알고 있어야 되는데 이 문제는 조금 어려운 게 여기 주어진 식을 보시면 알파를 넣어서 이쪽이 알파에 관한 식이면 좋겠는데 베타가 나오고 베타를 넣었더니 알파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런 힌트와 같이 여기 똑같은 문자로만 표현이 되어지면은 이런 이 차 방정식을 가정을 하기가 쉬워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은 염두에 두고 풀어야 되는 문제입니다. 우선은 요놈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이기 때문에 우리 이 알파 베타 두 근의 합은 얼마? 육이고 곱은 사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랬을 때 우리에게 주어진 요 식을 한쪽으로 넘기면 이렇게 되는데요. 말했다시피 여기가 알파인데 여기는 베타가 되면 식을 만들기가 어려워져요.
근데 여기를 가만히 보시면 알파, 베타의 관계식을 챙겨주는 식이 여기 있죠. 이 식을 사용하게 되면 베타가 알파의 역수가 들어오니까 문제의 난이도가 올라가게 되겠고, 이 식을 가만히 보시게 되면 우리가 베타가 어떻게 됩니까? 육 마이너스 알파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따라서 이 식은 F알파 빼기 베타, 베타가 육 마이너스 알파는 영. 따라서 이걸 정리하면 F알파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아, F알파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육은 영이라는 식이 생기고, 이것은 베타에 관해서도 똑같이 이런 식이 생긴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 여기 알파, 알파, 베타, 베타 똑같으니까 우리가 내릴 수 있는 결론은 바로 에프엑스 플러스 똑같으니까 엑스 마이너스 육 이퀄 영이라는 것의 두 근이 어떻게 됩니까? x가 알파, 베타 두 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따라서 근을 이 전체가 근이 알파, 베타니까 근을 알파, 베타를 가지는 이 차식은 요거다라고 얘기했죠. 그리고 이 에프엑스의 이 차의 계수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x제곱 빼기 육 엑스 플러스 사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나머지를 이항해 주시게 되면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이 되겠죠. 따라서 이와 같은 이 차식의 두 근의 곱은 얼마? 십이 됩니다. 그러므로 십오 번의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이 문제는 상당히 기출문제이기 때문에 여러 번 좀 반복해서 확실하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십육 번 문제입니다. 음, 다항식 뭐 이런 것들이 있을 때 다음 조건이 항상 성립한다라고 했어요. 가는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우리 나누었을 때 뭔가 이게 이 차고 이게 일 차죠. 이게 이 차고 이게 일 차면은 이것은 나눗셈의 형태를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가 되겠고, 나는 뭐 그냥 이엑스 플러스 에프엑스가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이게 다고, 어, 다는 어, x 빼기 일의 제곱 곱하기 x 플러스 삼의 큐 쓰리 엑스가 알엑스라고 했고요. 근데 여기에서 이 알엑스가 x에 대한 이 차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요 식이 어떻게 됩니까? 삼 차인데 이게 이 차라는 것은 이 삼 차로 나눈 몫과 나머지의 형태를 만족하고 있죠. 그랬을 때 옳은 것을 고르라는 문제입니다. 지금 봐서는 뭐 상당히 까다로운 문제가 될 수 있는데 그나마 다행인 것은 기니디 지문에 따라서 하나씩 해나가다 보면 뭔가 좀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기역부터 봅시다. 기역은 에프 일 빼기 에프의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팔이냐라고 했기 때문에 에프 일부터 구해볼 겁니다. 에프 일은 당연히 여기 x 자리에 누가 들어왔어요? 일이 들어왔죠. 그럼 이 가나다 조건 중 무엇을 이용할까요?
그렇죠. 가가 되겠습니다. 다는 일을 넣더라도 알엑스, 아직 정체를 알 수 없는 알엑스 때문에 에프 일을 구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 가식에다가 x에다가 일을 넣게 되면 에프 일은 여기다 일을 넣으면 이 앞부분은 영이고 여기다 일을 넣으면 이 빼기 삼이니까 마 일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에프 마 삼이죠. 그럼 마 삼을 넣어야 되는데 어디 넣을까요? 그렇죠. 나에 넣겠죠. 나. 즉 x equal 마 삼을 나에 넣어주면 여기다 마 삼을 넣으면 마이너스 육 플러스 f 마 삼은 여기 마 삼 넣으면 사라지고 일이죠. 따라서 여기서부터 우리 f 마 삼은 얼마? 칠이 됩니다. 따라서 가에서 에프 일에서 f 마 삼을 빼라고 했으니까 이게 이제 마 일이고 칠을 빼니까 마이너스 팔이죠. 따라서 우리 기역은 참인 명제가 되겠습니다. 참이 되겠고요. 니은을 볼까요? 니은은 우리 큐 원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넣으래요. 그러면은 큐 원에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요식이죠, 요식. 어쨌든 우리 가에다가 마 삼을 넣어야 돼요. 여기서 이제 큐 원이나 큐 투 같은 걸 찾으려 하면 안 되는 게 이 에프엑스부터 몇 차식인지 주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히 큐 원이나 큐 투의 차수조차 알 수 없으니까 큐 원 엑스, 큐 투 엑스의 모양은 알 수 없고요. 그러려면 이제 여기 큐 원에 마삼을 넣으려고 하면 이 모양을 이 가나다 중에 찾아야 되겠습니다. 그럼 우선은 여기 큐 원이 있으니까 우리 x equal 마삼을 가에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 그죠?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다 마삼을 넣으니까 가에서 f 마삼은 여기다가 마삼을 넣으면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니까 십육이고 우리가 원하는 큐 원의 마삼이고 여기다가 마삼을 넣으면 마이너스 구가 되겠죠. 그러면 요게 이제 비교할 누군가 있어야 되니까 이 마삼을 또 다른 데 넣어야 되는데 다른 데 어디 넣겠습니까? 그렇죠. 나입니다. 가는 이, 참, 다는 이 알엑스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한동안 뭘 넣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에도 우리가 마삼을 넣어주시게 되면은 여기 마이너스 육 플러스 f 마삼은 여기 마삼 넣으면 일이니까 우리 사실 기역에도 구했지만 f 마삼은 칠이 되죠. 따라서 여기에 칠이라고 쓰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우린 십육 곱하기 큐 원의 마삼은 십육이니까 큐 원의 마삼은 얼마? 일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우리 큐 투의 일을 구하기 위해서는 x에 일을 대입합니다. 큐 투가 나에 있으니까 나식에 먼저 일을 대입하면 이 플러스 에프 일은 여기다 일을 대입하면 사 곱하기 큐 투의 일 더하기 일이고, 자, 이렇게 되겠고, 여기서 우리가 이 사 곱하기 큐 투의 일 플러스 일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걸 계산을 하기 위해서 이 에프 일이 필요하죠. 이 에프 일은 우리가, 우리가 가에서, 즉 요 식에다가 일을 넣어서 우리 기역을 할 때 구해놨죠. 에프 일은 마 일이라고. 따라서 요 자리에 마 일을 대입을 합니다. 그러면 이 빼기 일이니까 일이 되겠네요. 따라서 여기서 큐 투의 일은 얼마입니까? 영이 되겠죠. 따라서 큐 원에다가 마 삼을 넣은 거에 큐 투에다가 일 넣은 거를 더하게 되면 일이랑 영을 더하니까 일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니은도 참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어, 디귿인데요. 디귿은 알엑스에다가 이를 더한 것이 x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것은 수식으로 적으면 이렇게 x가 곱해지고 이 뒤에 뭐라고 할까요? 우리가 r을 썼으니까, 음, 피엑스라고 할게요. 이런 식으로 x가 묶여진다라는 표현이죠. 즉 상수항이 없어야 돼요. 이게 되는지를 우리가 확인을 해보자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 부분은 우리가, 어, 이 다식을 한번 눈여겨봐야 되는데, 이 다에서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x 플러스 삼 그리고 큐 쓰리 엑스에 알엑스 이렇게 생겼고, 우리가 문제에서 이 알엑스가 뭐라고 그랬어요? 이 차라고 얘기를 했었죠. 근데 이 에프엑스는 가를 보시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큐 원 엑스 더하기 이 엑스 빼기 삼이라고도 쓸 수 있다라고 했었죠. 자, 우리가 요 두 번째, 즉 요, 이게 이제 가의 조건인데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조금 이해하기 쉬우라고 다 적어보면 이게 사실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눈 뭐 나머지가 얼마다? 이 엑스 빼기 삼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 두 개가 같잖아요. 즉 다 에프엑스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표현된 에프엑스도 마찬가지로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게 되면 똑같이 나머지가 이 엑스 빼기 삼이 나와야겠죠. 그쵸? 그런데 가만히 보시면 이 앞부분은 여기에 누가 곱해져 있어요? x 빼기 일의 제곱이 곱해져 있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녹색으로 줄친 이 부분은 x 빼기 일의 제곱으로 나눈 경우 나머지가 어떻게 됩니까? 나머지가 없어요. 곱해져 있으니까 배수잖아요. 결국은 이 요렇게 표현된 이 에프엑스를 우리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눈 나머지가 이 엑스 빼기 삼인데 이 이 엑스 빼기 삼은 바로 이 알엑스를 누구로? x 빼기 일의 제곱으로 나눈 경우에만 발생을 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앞에서는 안 나오니까.
이해되세요? 그래서 이 알엑스를 다시 한번 x 빼기 일의 제곱 이 차죠. 얘도 이 차죠. 이 차를 이 차로 나누니까 몫은 어떻게 됩니까? 상수죠. 그래서 그걸 a라고 합시다. 이게 몫이에요. 그리고 나머지가 얼마? 나머지가 얼마? 둘이 똑같고 이걸로 나눈 나머지가 이건데 그 나머지는 알엑스만 생성해 줄 수 있으니까 이 자리에 누가 와야 됩니까? 그렇죠. 이엑스 빼기 삼이 와야 돼요. 즉 알엑스가 이렇게 생겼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a를 결정하지 못하면은 그 뒤를 진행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a를 어떻게 결정할까 가만히 보시면은 우리가 어, 앞서서 나 조건에서 얻었었는데요. 이 x에다가 얼마? 마삼을 대입한 경우 우리 f의 마삼은 칠이다 라고 했었죠. 이거는 나에서 나왔던 거예요. 우리가 일을 넣지 않는 이유는 일 넣으면 이게 사라지니까 a를 못 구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요 식에, 즉 요 식에 f 마삼이 칠이라고 했으니까 요 첫 번째 식에다가 f의 마삼, 즉 마삼을 넣은 게 칠인데 여기 마삼을 넣으면 이 앞에 또 녹색으로 친 건 사라지고 r의 마삼이 되겠죠. 그럼 여기다 마삼을 넣으라는 건데 여기다 마삼을 넣으면 제곱하면 십육 에이 마이너스 구가 돼요. 그게 칠이에요. 따라서 a가 얼마? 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쵸? 따라서 우리가 알엑스의 정체가 완전히 나왔어요. a가 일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더하기 이엑스 빼기 삼이고 이거를 쭉 전개를 해버리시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엑스 사라지고 마이너스 일이 제곱하니까 일이죠. 빼기 삼이죠. 그러면 빼기 이렇게 생겼죠. 그러니까 우리 이 알엑스에다가 얼마? 이를 더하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여기다가 이를 더하니까 x제곱이죠. 따라서 이것은 x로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따라서 디귿도 참입니다. 특히나 이 디귿은 꽤나 어렵기는 하지만 상당히 많은 문제에서 자주 나왔던 알고리즘이고 수업 때도 여러 번 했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가하고 나에다가 포커스 맞추고 요거는 이제 중간에 나의 힌트도 좀 쓰기는 했지만 우리가 요 알엑스의 모양을 나머지라는 관점에서 요와 같은 식으로 빠르게 짐작할 수가 있어야 되는 문제입니다. 조금 고득점을 위해서는 꼭 알아야 됩니다. 자, 십칠 번 문제는요. 이렇게 생긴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을 알파고 또 다른 이 차 방정식의 허근을 베타라고 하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고 합니다. 이때 영 아닌 실수 A, B, C, D에 대해서 곱의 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어, 이 알파 베타가 요 각각 이 차 방정식의 근인데 알파하고 베타를 더하면 순허수가 되고 곱하면 실수가 된대요. 자, 요 상황의 힌트를 한번 해석을 해보면 요렇게 우리가 음, 이 차 방정식이 있고 이거의 근이 알파가 있대요. 우리 얘를 어, P 플러스 큐아이라고 복소수 근이라 가정합시다. 마찬가지로 x제곱 cx 더하기 d equal 영의 근을 베타라고 했는데요. 이 베타를 r 플러스 에스아이라고 가정을 하면 우리가 먼저 어, 알파 플러스 베타가 순허수라고 했잖아요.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가 순허수이려면은 요놈의 실수부를 한번 볼까요? 다 계산할 필요 없어요. 요놈의 실수부는 P하고 R을 합한 건데 이게 영이 돼야 순허수죠. 따라서 R이 마피꼴이 되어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 순허수가 됩니다. 따라서 베타는 마피 플러스 에스아이 꼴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알파 베타를 곱하면 우리 알파가 P 플러스 큐아이고 베타가 마피 플러스 에스아이인데 이게 문제에서 실수라고 했기 때문에 다 볼 필요 없고 요놈의 허수 부분만 한번 들여다볼까요? 요놈의 허수부는 요렇게 곱하면 피에스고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피큐죠. 이거의 i가 되겠습니다. 자, 그죠? 이 허수부니까 i가 있으면 안 되죠, 참. 요걸 p로 묶고 에스 마이너스 큐인데 이 허수부가 영이 돼야 실수가 되는데요. 이게 영이 되려면, 이게 영이 된다라는 것은 p가 영이거나 에스 마이너스 큐가 영일 수 있어요. 만약에 우리가 p가 영이 되면 우리가 이 첫 번째 이 차 방정식의 근 알파가 p 플러스 큐아이에서 이제 p가 사라지니까 큐아이가 근이죠. 그럼 다른 근은 어떻게 됩니까? 켤레가 항상 근이니까 마이너스 큐아이죠. 그러면 우리가 이 첫 번째 방정식에서 두 근의 합을 쳐다보게 되면 제로고 그것이 마 A죠. 그렇게 되면 A가 제로죠. 근데 우리가 문제에서 영이 아닌 실수라고 했기 때문에 P가 영이 될 수는 없다라는 것이 결론입니다. 따라서 P가 영이 될 수 없는 상황이면 에스 마이너스 큐가 영이 돼야 되니까 결국은 S는 Q가 같아야 됩니다. 그럼 이상에서 나온 결론을 정리를 해보면 알파가 P 플러스 큐아이면 두 번째 이 차 방정식의 근인 베타는 마이너스 P 플러스 큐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따라서 이 차 방정식 하나, 첫 번째 이 친구죠. 이놈의 근은 우리가 알파인데 이 알파가 p 플러스 큐아이면 다른 근은 p 마이너스 큐아이가 되겠고요. x제곱 플러스 cx 더하기 d 이퀄 제로의 영의 근이 베타이면 이 근은 마이너스 p 플러스 큐아이고, 그러면 요것이 근이면 이것의 켤레 복소수인 요것이 또 다른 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렇죠? 그럼 이상에서 우리가 두 근의 합이 어떻게 돼요? a니까 두 근의 합의 마이너스가 a죠. 요걸 합하면 a가 마이너스 이피고요. b는 두 근의 곱이니까 p제곱 더하기 q제곱. 밑에 거에서도 이렇게 생긴 두 근의 합의 마이너스가 c니까 둘이 더해서 마이너스인 이피가 되겠고, d는 어떻게 돼요? 요거를 곱한 거죠. 이걸 곱하면 합차 공식에 의해서 p제곱 더하기 q제곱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부터 우리 뭘 알 수 있어요? c는 마 a이고 b랑 d는 같다라는 결론이죠. 여기까지 얻어놓고 나면은 우리가 나에서 제시한 이 차 방정식 x제곱에 a 빼기 cx 더하기 b 플러스 d는 x제곱에 여기에서 a 빼기 c인데 c가 마 a니까 이에이 플러스 b하고 d가 같으니까 여기서 이제 x 적고 이비는 영 이렇게 쓸 수 있죠. 요 놈의 근이 우리 문제에서 일 플러스 삼 아이고 이 계수들이 다 실수이니까 다른 근은 일 마이너스 삼 아이죠. 따라서 두 근의 합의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이가 이렇게 되고 이게 요 놈의 계수 이에이가 되죠. 따라서 a가 마 일이고 c는 a와 부호가 반대니까 일이죠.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얘네 둘을 곱하면 제곱 마이너스 제곱에서 십이죠. 이게 어떻게 돼? 이비죠. 따라서 b는 오고 b랑 d랑 같다 했으니까 이렇게 d도 오가 됩니다. 따라서 a, b, c, d를 다 곱하게 되면 이걸 싹 곱하니까 마이너스 이십오가 정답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